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해보고 싶은 이야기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 투자를 하고 있으시거나 아니면 투자를 준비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시 리버모어라는 트레이더가 있었습니다. 그는 1929년 대공황 때 공매도로 약 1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1조 원이 넘는 돈을 벌었던 전설적인 트레이더인데요. 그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시장이 내게 돈을 주는 것이 아니다. 인간의 어리석음이 내게 돈을 준다. 투자하는 사람들이 모두 어리석었던 걸까요? 과연 나는 투자가인데 어리석은 투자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래도 리버모어처럼 현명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제가 자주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바로 투자는 기술적인 부분보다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를 해오면서 오직 기술적인 부분에만 내가 집중하고 있다면 리버모어가 말했던 어리석음에 빠져서 현명한 투자자들에게 돈을 벌게 해주는 어리석은 투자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투자의 기술적인 부분이 설명해 주지 않는 그 속에 포함된 진짜 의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차트는 모든 것을 말해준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중요한 전제 하나가 빠져 있어요. 차트가 말해주는 것은 표면적으로는 기술적인 요소로 보이지만 사실 그 속을 들여다보면 차트는 인간의 심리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차트를 다시 한번 보세요. 차트가 담고 있는 그 선 하나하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것은 단순한 가격의 움직임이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불안, 공포와 탐욕이 만들어낸 집단 심리의 결과물이에요. 주가가 오를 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왜 사람들은 더 높은 가격에도 주식을 사게 될까요? 기업의 가치가 하루아침에 2배, 3배가 될 리가 없는데도 말이죠. 그것은 기대 때문입니다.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 이번에는 내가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하는 탐욕, 이런 감정들이 모여서 주가를 적정 가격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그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매수를 하게 만드는 이유라는 거죠. 반대로 주가가 떨어질 때는 어떤가요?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 빨리 팔아야 손실을 줄일 수 있어 하는 공포, 이 회사 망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 이런 감정들이 주가를 본래의 가치 이하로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것이 차트가 담고 있는 진짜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주식이나 암호화폐, 코인을 공부하면서 배웠던 패턴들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예를 들면 W자 반등, 헤드앤숄더, 삼각수렴, 이중바닥, 이런 패턴들이 왜 생겨나고 어떻게 해서 계속 반복되는지, 그 속에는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W자 반등을 예로 들어볼게요. 급격한 하락이 있고 잠시 반등이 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바닥이에요. 왜 반등이 올까요? 너무 많이 떨어졌어. 이제 좀 오르겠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매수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곧 다시 하락합니다. 왜일까요? 매수한 사람들이 아, 아직은 바닥이 아니었구나 하며 다시 공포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닥을 만들죠. 이번에는 첫 번째 바닥 근처에서 지지를 받습니다. 이건 또 왜일까요? 저번에도 여기서 반등했었잖아 라는 학습 효과와 이젠 정말 바닥이겠지 라는 기대감이 작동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바로 W자 반등의 심리학적 메커니즘입니다. 기술이 아닙니다. 인간의 학습과 기대, 그리고 두려움이 만들어낸 패턴이란 거죠. 헤드앤숄더 패턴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 어깨에서 한번 고점을 찍고 떨어집니다. 사람들은 여기가 천장이 아닌가 하고 의심합니다. 하지만 다시 오르죠. 그리고 이전 고점을 뚫고 더 올라갑니다. 이것이 머리 부분입니다. 사람들은 환호하기 시작하죠. 역시 더 오르는구나. 나도 더 늦기 전에 타야겠어. 돈 버는 거 쉽네. 100만 원으로 이 정도 벌었는데 1000만 원, 1억이었다면 엄청 큰 돈을 벌었을 텐데 좀 더 큰 돈을 넣어볼까? 하며 늦게 뛰어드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이때부터 세력들은 물량을 넘기기 시작하죠. 그리고 곧 하락합니다. 하지만 왼쪽 어깨의 반등선을 학습한 사람들은 다시 매수를 하기 시작해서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냅니다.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하죠. 진짜 다시 오를까? 아니면 진짜 끝난 건가? 결국은 넥라인을 깨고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됩니다. 늦게 탄 사람들은 왼쪽 어깨에서 지지받았고 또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냈던 그 넥라인, 그 지지선을 이탈하면서부터 패닉에 빠지게 되고 결국 손절매가 쏟아지기 때문에 이런 패턴을 만들 수 있었던 거죠. 급격한 하락 후 기술적 반등도 살펴보겠습니다. 주가가 급락하면 어김없이 반등이 옵니다. 왜일까요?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기술적으로 반등해야 한다고 책에 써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너무 싸졌다고 판단한 사람들의 매수, 그리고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는 숏커버도 일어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손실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손실을 줄여야지 하며 반등을 기다리던 사람들은 결국 매도를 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에 그치고 다시 하락을 만드는 패턴을 만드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기계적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펴봤듯이 그 안에는 인간의 기대와 실망, 탐욕과 공포, 의심과 확신이 만들어낸 한편의 드라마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인간들은 왜 이렇게 바보처럼 행동하는 것일까요? 혹시 스스로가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굉장히 어리석을 때가 많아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저도 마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나는 그래도 비교적 합리적인 편이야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요, 실제로 인간은 대부분 비합리적입니다. 특히나 돈이 걸린 이 투자 시장에서는 더욱더 비합리적인 것이 인간입니다. 우리는 비합리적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우리는 바보 같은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거고요. 이걸 우리는 인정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뭐라고요? 내가 여러분이 아주 비합리적인 존재라는 것. 아직도 인정하기 싫으시다면 제가 몇 가지 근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투자를 했다면, 아니 투자를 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내일 나에게 100만 원이 생겼을 때 그 기쁨과 반대로 만약 내일 내가 100만 원이 없어졌다고 생각했을 때 어떤 기분이 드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떠신가요? 카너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간은 같은 금액이라도 이익을 얻는 기쁨보다 손실을 보는 고통이 2배 이상 크다고 합니다. 100만 원을 잃는 고통이 100만 원을 얻는 기쁨보다 2배 이상 더 고통스럽다는 거죠. 그럼 이것이 투자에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잘 들어보세요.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을 못 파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손실을 확정 짓는 순간 그 고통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본전은 찾겠지 라고 생각하며 물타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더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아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라는 거죠. 반대로 수익이 난 종목은 또 빨리 팔아버립니다. 왜일까요? 이익을 놓칠까봐 두렵기 때문이에요. 지금 안 팔면 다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에 작은 수익으로 만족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손실은 늘리고 수익은 줄이는 최악의 투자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손실 회피 경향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인 거죠. 그리고 또 인간은 신기하게도 자신이 믿고 싶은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 머니 아저씨 주식회사의 주식을 샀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그 종목에 대한 뉴스를 많이 찾아보게 될 텐데요. 이 종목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는 굉장히 공감하고 잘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에 대한 어떤 비관적인 뉴스에 대해서는 다소 무시하려는 경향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부정적인 뉴스에 대해서는 일시적인 악재일 거야, 시장이 너무 과민하게 반응하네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정보에 대해서 객관적이지 않고 확증 편향을 하는 게 인간입니다. 또 인간은 혼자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특히나 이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더욱더 두려워하죠. 다들 사니까 나도 사야겠다. 다들 팔아버리니까 나도 팔아야겠다. 이런 군중심리가 버블을 더 키우기도 하고 하락장에서는 폭락을 더 가속화시키기도 한다는 거죠. 2000년 닷컴 버블을 기억하시나요? 인터넷 시대가 왔으니까 모든 인터넷 기업은 엄청나게 발전할 거야 라는 믿음이 팽배했어요. 심지어 어떤 사업 모델도 없이 닷컴이라는 것만 들어가도 그 회사의 주가는 천정부지로 솟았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모두가 나만 안 사면 손해본다는 생각을 오히려 했었던 시절이었어요. 왜냐하면 돈만 넣으면 그냥 돈이 복사되는 시기였으니까요. 그런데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2000년 3월에 나스닥 지수가 5000을 넘어섰었는데 2002년 10월에는 1100까지 약 80%에 가까운 폭락을 했었어요. 거품이 꺼졌던 거죠. 그 기간 동안 수많은 기업이 사라지고 수많은 투자자가 파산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직전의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였어요. 부동산 불패, 부동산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는 믿음, 다들 사야 하니까 나도 사야 한다는 그런 군중심리가 인간을 더욱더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였던 거죠. 행동 경제학자이자 넛지의 저자인 리차드 탈러는 인간이 경제적 의사결정을 내릴 때 얼마나 자주 이성보다는 감정, 습관, 편향에 의해 영향받는지를 실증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이런 인간의 비합리성을 연구한 공로로 그는 2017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기도 했죠. 그의 책 넛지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간은 완전히 합리적이지 않으며 인지 편향과 제약된 합리성이 우리의 선택에 영향을 준다. 인간은 호모 이코노미쿠스, 그러니까 합리적 경제인이 아니라 호모 사피언스다. 현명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존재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결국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다는 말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직도 본인은 꽤 합리적인 존재라는 생각을 하시나요? 우리는 스스로 비합리적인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것을 받아들여서 역이용해서 투자에 적용시킬 줄 알아야 합니다. 많은 비합리적인 존재들이 모여서 그들 스스로 차트를 만들어가고 그들 스스로 무덤을 파고 스스로 거기에 들어가는 곳이 투자 시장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거죠. 물론 저도 투자의 기술적인 부분을 부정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저도 차트를 보고 이동평균선을 보고 거래량도 확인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도구일 뿐입니다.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투자자로서 성장한다는 것은 이 기술적인 면을 정말 열심히 익힌다는 것보다 오히려 인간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기 인식의 중요성. 제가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지금 내 감정은 어떤가 라는 것을 체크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너무 흥분되어 있지는 않나? 지금 지나치게 자신감이 넘치는 건 아닌가? 지금 공포에 떨고 있지는 않나? 지금 너무 조급해하는 건 아닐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던집니다. 왜냐하면 이 감정이 극단에 치달았을 때 내리는 결정은 대부분 잘못된 결정이고 그 결과 또한 역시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이에요. 너무 흥분했을 때는 쉬어야 합니다. 너무 두려울 때는 오히려 기회를 찾아야 돼요. 너무 자신감이 넘칠 때 우리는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시장은 항상 모든 면에서 압도적으로 나보다 우위에 있어요. 내가 아무리 공부하고 분석해도 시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오히려 시장은 나를 오해하고 왜곡되게 만들어서 내가 잘못된 결정을 내리도록 얼마든지 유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겸손해야 돼요. 항상 내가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좋은 투자 기회는 내가 기술적인 분석을 해서 그것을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다림에서 올 때가 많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다리지 못하죠. 왜냐하면 뭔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에 빠져서 불필요한 매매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워런 버핏은 투자를 야구에 비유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투자는 스트라이크가 없는 야구와 같다. 좋은 공이 올 때까지 언제까지건 기다릴 수 있다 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좋은 투자자는 대부분의 시간을 기다리는 데 씁니다. 그리고 확신이 들 때는 주저없이 투자를 이어나가죠. 여러분, 투자는 끊임없는 공부예요. 하지만 이 공부해야 할 것은 차트나 기법 이전에 바로 역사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버블과 폭락을 한번 공부해 보세요. 그것들이 왜 일어났는지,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알아봐야 돼요. 그리고 심리학을 공부해 보세요. 행동경제학, 인지심리학, 사회심리학, 이런 심리학을 통해서 인간이 왜 비합리적으로 행동하는지, 어떤 편향에 빠지는지, 이것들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공포에 왜 빠지는지, 탐욕에 왜 빠져서 비이성적으로 행동을 하게 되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철학을 공부해 보세요. 끊임없는 투자의 불확실성 속에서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무엇이 옳은 결정인가에 대해서 스스로 확신을 가지고 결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것이 진짜 투자 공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투자에 인생이 다 녹아있다라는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결국 종교도 문학도 예술도 이 투자도 이 모든 것이 정점에서는 결국 한 곳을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해요.
모두가 다 결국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투자 공부를 하는 것은 여러 분야로 나를 더 성장시키고 더 성숙하게 만드는 정말 좋은 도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곤 합니다. 저는 20대 후반에 전 재산을 다 잃고 나서야 조금씩 알게 되었어요. 이 투자라는 것이 기술적인 것보다 심리적인 거에 가깝구나. 그리고 투자를 지금까지 해오면서 큰 실패를 할 때마다 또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인간을 잘 알아야 되고 나를 잘 알아야 된다는 것을요. 차트를 그리는 것은 컴퓨터입니다. 그런데 그 차트를 만드는 것은 인간이에요. 가격을 움직이는 것은 알고리즘이지만 그 알고리즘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인간의 감정입니다. 탐욕과 공포, 기대와 실망, 의심과 확신, 이런 인간의 감정이 시장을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그 감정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투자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단순히 돈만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에요. 자신의 탐욕을, 자신의 공포를, 자신의 오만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돼요. 당연히 물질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벤저민 그레이엄은 현명한 투자자의 마지막 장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죠. 투자에서 지능이란 단순히 IQ가 높은 것이 아니다. 그것은 자신의 성격적 약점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들의 성격적 약점을 모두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그런 투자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차트 뒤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격 뒤에는 감정이 있습니다. 시장 뒤에는 인간이 있습니다. 투자를 공부하는 것은 결국 인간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올바른 방향을 향하기를 정말 간절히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화이팅!